Here is the Jenga Tower.
Jenga Tower.
The Jenga Tower.
Jenga Tower.
Look!
Yeah.
Or the tornado building.
Ah, yeah, looks like that. The Jenga and tornado.
The reason why they call it tornado because it changed.
어, 찾을 수 있을까 했던 것들까지 정말 다 구해다 주셨어요. 아, 아보카도, 바나나, 오, 메이플, 메이플 시럽 너무 예쁘다. <laughs> 시리얼, 현미 시리얼 부탁했더니 이렇게 진짜 센스 있게 다 준비해 주셨고, 파스타, 참기름, 어두, 와, 오일, 오, 올리브 오일. 냉장고에도 혹시 뭘 해놓으셨나? 우와, 우와, I love it. I love it. Tofu. 우와, mushroom, 시금치, romaine, <laughs> 브로콜리, cauliflower. Best. Thank you. Love you. 오, 커피. 오, 에스프레소. 음. 스토브가 여기 있네요. 음, 식기세척기. 와, 오븐이다. 오븐 없으면 어쩌나 했는데. That's good. 여기다가 요새 제가 자주 먹는 게 야채, 아, grilled vegetable인데 여기다 할 수 있고. 오케이, perfect. 샤워실. 오, 바닥도 뜨끈뜨끈해요. 완전 따뜻하다. 자, 지금은 캐나다의 자가격리 삼 일차 새로운 숙소로 이동을 했어. 숙소를 한번 잠깐 보여줄게. 짜자잔 짠. 아, 이 노래가 아닌데. <laughs> 집들이 노래가 뭐였더라? 어. 자, 숙소는 이렇게 돼 있고, 어, 지금 컴퓨터랑 이 티비랑 연결을 해서 어, 잠깐 영상 작업을 좀 하고 있었고, 밖에를 한번 보여줄게. <clears throat> 밖에가 바로 밴쿠버 시내야. 지금은 해가 져서, 오, 낮에만 봤는데, 음, 그럴듯하지? 저기는 마트네. 음, 격리 끝나면 음식을 사러 저쪽으로 가야겠다. 아무튼 보이는 풍경은 이게 답니다. 오늘은 아, 그동안 룸서비스만 시켜 먹었는데 뭔가 좀 만들어 볼까 하고 어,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 자, <laughs> 아, 생뚱맞게 캐나다에 와서 지금 음, 요리를 한번 해볼까 하는 중이야. 아, 마트에서 야채를 배달을 시켰어. 그래서 지금 수많은 음식들이 도착을 해 있고, 오늘 저녁 메뉴로는 이건 로메인. 로메인은 어, 물에 씻어서 나 같은 경우는 식초에다가 조금 담거나 거기에 있는 세균들 같은 걸 좀 없애기 위해서, 뭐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사람들이 있는데, 샐러드를 나는 많이 먹으니까, 어, 채식을 해서 샐러드를 많이 먹으니까 한번 찾아봤어. 야채를 도대체 어떻게 씻어 먹어야 되냐. 사람들이 대부분 잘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 특히 뭐 브로콜리, 브로콜리를 어떻게 씻는지 제대로 아는 사람은 많이 없을 거야. 그래서 유튜브 같은 데 찾아보면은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나와 있는데, 나는 그 중에 <clears throat> 마음에 드는 걸 어, 써서 씻고 있고, 로메인 같은 경우는 어, 물에다가 식초를, 식초를 조금 넣어서 한 뭐 오 분 정도 담가 놨다가 어, 씻고, 뭐 파프리카 같은 것도 사실 뭐 베이킹 파우더 같은 걸로 담가놔서 좀 한 한 스푼 정도 넣어서 물에서 씻으면 좋은데, 지금은 베이킹 파우더를 준비 못했기 때문에 그냥 손으로 깨끗이 닦고, 그리고 여기 캐나다는 그냥 수돗물을 먹어도 돼. 깨끗하기 때문에. 그래서 따로 물은 사지 않고 그대로 요리를 할 거야. 그리고 식초에다가 어쨌든 야채를 오래 담가 놓으면 식초가 야채를 무르게 만들지. 당연히 식초가 산이지, 산이기 때문에 너무 오래 담가 놓거나, 그리고 또 한 번 이렇게 씻은 것들은 아, 그래도 어느 정도의 식초가 남아있기, 산이 좀 남아있어서 그런지 야채 같은 경우는 뭐 식초로 한번 닦고 나중에 먹어야지 하고 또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또 금방 어, 흐느느해지더라고. 그래서 그냥 최대한 먹을 만큼만 씻어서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어쨌든 오늘은 라메인, 파프리카, 그리고 어디 갔냐?
Hemp seed and avocado. <laughs> 자, 샐러드가 대부분 완성이 됐다. 이렇게 야채 에, 남기면 또 냉장고에 넣고 그러면 어쨌든 야채는 한번, 음? 칼이 가는 순간 뭐야, 금방. 자, 금방 좀, 어, 힘이 없어지기 때문에 <laughs> 최대한 빨리빨리 다 먹어야 돼. 자, 아보카도를 깝니다. 아보카도도 진짜 기분 좋을 때가 뭐냐면 아보카도 딱 깠을 때 완전히 녹색, 그 순수한 녹색이 내 눈앞에 보일 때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어. 아보카도는 그리고 꼭지가 딱 떨어질 때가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딱 떨어질 때가 제일 잘 익었을 때야. 오케이, 한번 까볼게. 아보카도 까는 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보카도를 반을 자른다. 정확하게 자릅니다. 손 다치지 않게. 그리고 너무 막 세게 누를 필요 없이 부드럽게 씨가 가운데 큰 게 있기 때문에 겉에만 껍질만 자른다는 생각으로 반을 자른 다음에 트위스트를 하는 거야. 딱 트위스트를 해서 짜잔! 이렇게 깨끗하게 아보카도가 보이지요? 그리고 여기 이 씨는 좀 작은데 보통은 좀 커. 근데 이 씨를 칼로 톡 때려. 정확하게 때려야 돼, 한 번에. 안 그러면 씨가 깨지는 순간 숟가락으로 아보카도를 막, 응? 파게 되는 불상사가 생기지. 정확하게 손 조심해서 정확하게 탁 때립니다. 그리고서는 돌려. 그럼 이렇게 빠져. 어. 그리고 요거를 손 조심해서 막 너무 씨를 세게 때리면 이걸 뺄 때 좀 위험하니까, 나 같은 경우는 뭐 이런 딱딱한 데다가 뭐 이렇게 탁 쳐서 빼는데 요건 조그마니까 이 정도 빼고, 그 다음에 이 아보카도 껍질이랑 음, 이 녹색 부분, 우리가 먹는 녹색 부분을 분리를 해야 되는데, 그거는 숟가락으로 이렇게 끼워. 그래서 무슨 아이스크림 푸듯이 이렇게 돌리면 돼. 어. 깨끗하게 돌리면 이렇게 아보카도가 똑 빠지지? 어. 여기서 쏙 빠져.
근데 뭐 여기다 올려놓고 아보카도 잘라도 되고, 뭐 간단하게 먹으려면 이 안에 있는 상태로 그냥 그대로 여기서 슬라이스로 썰어주면 뭐 옮기기도 편하고, 음, 요리 강좌 같이. 어. 대중 없어 영상이. 이거는 뭐 <laughs> 요, 요리쇼인지 캐나다 격리, 어? 지금 정보 전달인지 <laughs> 아니면 혼자 일기 쓰는 건지 아주 대중 없지만 I don't know. I don't care. Just I'm talking to you. 아보카도도 이거 아보카도가 제일 또 처치 곤란한 게 이렇게 까놓으면 얘는 진짜 한 오 분, 십 분 지나면 금방 누래져. 아보카도도 바로 남기지 말고 바로 쓰는 게 좋고, 뭐 정 나중에 써야 된다 그런 일이 있으면 레몬즙을 살짝 뿌려 놓으면 아도, 아보카도가 어, 좀 오래가 누래지지 않고, 어, 그런 팁이 있습니다. 남기지 말고 항상 음식은 남기지 말고 깨끗하게 해서 버리고, 껍데기는 음식물 쓰레기가 아닙니다. 그냥 쓰레기통. 자, 이번에는 뭐 여기다가 한번 네, 아보카도를 예쁘게 올려주고 싶지만 그냥 막 올리겠습니다. 네. 자, 이 정도 됐으면 음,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로 산, 그리고 hemp seed, <clears throat> 그리고 salt and pepper를 넣고요. 그 다음에 호두, 네, 호두를 넣어서 샐러드를 완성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laughs> 배터리가 없어서 영상, 영상이 꺼지는 바람에 다 먹어버렸어요. 맞아. 근데 좀 남아서 그냥 <laughs> 보여줄게. 아, 이렇게 만들어서 지금 잘 먹고 있어. 아보카도도 있고. <clears throat> 아무튼 샐러드를 만들 때 참고하길 바래. 자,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칩니다.